한양도성 즐기기 옥희쌤과 함께하는 서울 한양도성 첫 번째 낙산구간 혜화문에서 흥인지문까지 함께 가보실까요? 사 호선 한성대 입구역 오 번 출구로 나오면 한양도성 혜화문 전시안내센터 표지판이 있습니다. 혜화문 표지판이 보이고요. 그럼 혜화문으로 올라가 보실까요? 혜화문 앞을 자동차 타고 항상 지나가긴 했는데 이렇게 직접 올라와 보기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혜화문의 모습입니다. 한양도성 순성길과 혜화문 안내문 보고 혜화문을 이렇게 감상합니다. 성북동과 혜화동 경계에 위치하고 한양도성 사소문 중 하나인 혜화문은 동소문으로도 불리웠습니다. 혜화문 성곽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 한양도성 혜화동 전시안내센터 안내가 보입니다. 안내센터에서 한양도성 안내책자와 스탬프 투어 용지를 받고 시작합니다. 혜화문 건너편 한성대 입구역 사 번 출구 쪽에 낙산구간 입구가 있습니다. 계단으로 올라가 볼까요? 우와, 바로 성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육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우리 곁을 지켜온 한양도성의 역사와 자연의 변화들을 느낄 수 있는 뜻깊은 곳입니다.
봄꽃들과 어우러지는 성곽의 모습이 정말 정말 아름답습니다. 황매화가 한창입니다. 도성길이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 맨발 걷기에 적합하지는 않지만 저는 역사의 길을 음미하며 맨발로 틈새 흙을 밟아본답니다. 여러 차례 보수, 개축이 된 성벽이지만 성돌에 묻어있는 조상들의 흔적을 느껴봅니다. 도성길 맨발로 틈새 흙 밟기 재미있습니다. 성곽에 바짝 붙어있는 성곽마을입니다. 저 멀리 한성대학교가 보입니다. 여기는 장수마을이라고 하네요. 장수마을을 지나서 낙산공원 방향으로 오릅니다. 아름답지요? 오르다가 뒤돌아보는 아름다운 서울의 풍광입니다. 보슬비 맞으며 맨발로 걷는 한양 도성길, 참으로 뜻깊고 즐겁습니다.
도성 안 낙산공원으로 진입할 수 있는 앞문입니다. 낙산공원은 서울의 몽마르트 언덕이라 불릴 정도로 전망이 아주 좋은 곳이랍니다. 성곽 안쪽으로는 이렇게 흙길이 있어서 맨발 걷기도 아주 좋네요. 공원 쉼터에서 휴식을 취하고 앞문을 통해 다시 성곽길로 나섭니다. 다시 도성길 오르다 보면 드디어 낙산 정상입니다. 한양도성 스탬프 투어 인증사진 지정장소랍니다. 이곳에서 사진 찍고요. 차도 조성으로 성곽은 도로만큼 끊겨 있습니다. 도성 안내도 살펴보고 도로를 지나 좌측 성곽길로 살짝 오릅니다. 흙길만 찾아 맨발 걷기도 열심히 합니다. 좌측으로 오르면 성곽길이 다시 짠 하고 나타납니다. 서울을 전망할 수 있는 넓은 광장이 나와요. 밤에 오면 아름다운 야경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낙산공원 야경 조망지점입니다. 이제 도성길 하산하는 길은 성곽 안쪽으로 이렇게 걸어봅니다.
내려가는 길에 잘 다듬어 놓은 배드민턴장 흙이 있어서 눈이 번쩍 띄입니다. 귀한 흙땅을 잘 관리해서 맨발 걷기가 좋습니다. 배드민턴 하는 분들이 없어서 우리가 잘 걷고 갑니다. 서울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보며 성곽 안길을 걷습니다. 저 멀리 남산타워도 보입니다. 성곽을 비추는 조명과 서울 시내 야경이 어우러지는 밤에는 정말 아름답겠지요? 성곽마을, 이화동 벽화마을도 볼거리가 아주 많아요. 이화마루 텃밭이네요. 개인의 집도 있고 또 맛있는 돈가스집도 있고 찻집도 있고 오밀조밀 아주 예쁘게 꾸며져 있어요. 어, 최가 철물점 앞이네요. 앉아있는 할머니도 마치 벽화의 일부분 같아요. 다시 성곽길로 맨발 걷기 즐겁게 합니다. 오른쪽 큰 건물은 한양도성박물관이 있는 건물입니다. 아래쪽에 드디어 동대문이 보이고 우리는 한양도성 박물관으로 들어가 볼까요? 한양도성 박물관은 조선시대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역사와 문화를 담은 박물관입니다. 한양도성 낙산구간 마무리 구간에는 힐링 공간인 아름다운 흥인지문 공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보물 일 호 동대문 흥인지문에서 마무리합니다. 한양도성 스탬프 투어 흥인지문 스탬프 찍고 한양도성길 일 일차 걷기 마무리합니다. 낙산도성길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